안녕하세요. 주님의 교회 새신자시죠? 예, 환영합니다. 주님의 교회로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님의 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청년부 회장 장상규입니다. 그럼 예배당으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같이 들어가시죠. 제가 예배 준비팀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마침 오시네요. 이분이 바로 예배 준비 팀장님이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새가족분이신가 봐요. 그럼 나중에 교제 때 봬요.
자, 그럼 같이 예배 드리러 들어가실까요? 이쪽으로 오시죠.
오늘 주님의 교회 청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찬양 드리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요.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한데 더욱 중요한 것은 내 삶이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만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열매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어떠셨나요? 아, 저분들이요? 저희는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청년부 예배를 처음부터 끝까지 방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청년부 예배, 예배가 참석이 불가능할 경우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예배를 드리실 수 있습니다. 저분들이 바로 미디어 사역팀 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미디어팀입니다. 걱정 마세요. 라이브 스트리밍은 우리가 책임집니다.
저희는 새가족이 오시면 식사 후 새가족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 들어오시죠.
환영합니다.
새가족이시죠? 여기 앉으시면 제가 청년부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매 청년부에서는 일주일 내내 다양한 모임과 예배가 열립니다. 월요일에는 아침 일곱 시 반 정한나 자매님이 인도하는 큐티 모임이 있습니다. 화요일 오후 일곱 시 반에는 유티 캠퍼스에서 캠퍼스 worship 숨이 열립니다. 공부하다 지친 학생들이 숨 쉬러 올 수 있는 예배입니다. 오늘과 같은 토요일에는 청년부 예배가 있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저녁을 먹으며 조별 나눔을 하게 됩니다. 그 외 상하반기 훈련 사역으로 커피 브레이크 성경 공부, 은혜 안에 거하는 삶, 결혼 예비학교 등 다양한 특별 성경 공부가 실시됩니다. 앞으로 함께 열심히 해봐요.
새신자 교육은 잘 끝났나요? 이제 교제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커피 한잔하러 가실래요? 이쪽으로 오시죠. 아, 숨이 뭐냐고요? 저희는 캠퍼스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캠퍼스 worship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캠퍼스 worship 팀장 임혜진입니다. 저희 숨예배는 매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반부터 캠퍼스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번 학기는 피에이알 빌딩에서 이월 십팔 일부터 예배를 드리니까 숨으로 숨 쉬러 오세요.
자, 그럼 다시 카페로 가보실까요? 네, 이곳이 바로 열매 카페입니다. 저희는 보통 예배 후 이곳에서 커피를 마시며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기 바리스타로 일하시는 분이 바로 행사 진행 팀장님이십니다.
환영해요. 커피 한 잔 하실래요? <laughs> 누가 요즘 스타벅스 커피를 먹나? 열매 카페가 최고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예배 어떠셨나요?
아, 제가 사실 지금 교회 쇼핑 중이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하도 좋다 좋다 그래서 오늘 처음 와봤어요. 아, 정말 소문대로 주님의 교회 열매 청년부 정말 최고입니다. 제가 혹시 다음 주에 또 와도 될까요?
그럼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공동체, 바로 열매 청년부입니다.